안녕하세요. 진유티비의 진진입니다. 오늘은 짜잔, 이거를 파피 플레이타임 루키밍님 영상을 보고 따라 만들었어요. 진짜 완전 오래 걸린 소중한 작품인데 자, 한번 소개를 해보겠습니다. 우선 똑같이 이렇게 만들었어요. 이렇게 보이시나요? 오늘은 자, 보여요. 그림자 때문에 잘 안 보이긴 한데 이거를 편지 Find the flower 어쨌든 이런 내용인 것 같죠? 자, 그럼 다시 집어넣어줍시다. 빠른 손절. 자, 영화는 빠른 손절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공장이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빠삐가 여기 빠삐 빠삐 빠삐가 있습니다. 빠삐. 그 다음에 여기 허기가 있고, 여기는 파피 플레이 타임 이렇게 써져 있습니다. 자, 넘어가 볼게요. 어, 파, 파비 파비 안 돼요. 안 돼요. 이거 아까 썼던 파비 쓰고 정리 안 했단 말이에요. 자, 제가 이걸 겨우겨우 다 캡처를 해가지고 이거를 썼는데, 장난감 방에서 디브이디를 찾은 뒤 왼쪽 플레이어에, 아휴 무거워. 왼쪽 플레이어에 넣어서 티비를 재생시키시오. 왼, 왼쪽 방의 비밀번호를 풀어 그래픽을 얻으시오. 이런 내용이었거든요. 자, 그러면 여기죠. 어, 여기 나도 모르게 찢었어. 자, 자, 여기 보세요. 한번 찢어볼게요. 오, 여기에 요거 디브이디가 있네요. 다시 닫아주고 이렇게 디브이디가, 잠깐만, 이렇게 디브이디가 있어요. 이거를 쭉 플레이어에 놓고 여기서 티비 티비도 이렇게 짜잔 대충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루키밍님이. 아, 여기 삐져나왔어. 됐다. 그럼 여기가 삐져나오네. 그 다음에 웰컴! 다시 여기를 초록, 그 연, 연핑크, 연노랑, 빨강. 오케이. 초록, 연핑크, 연노랑, 빨강. 됐다. 이렇게 하면 이게 열리죠.
이걸 얻는데 제가 지금 한, 왼손이 카메라맨이에요. 지금 오른손으로 카메라에 대체했는데 이거를 여기다가 끼고 조금 나머지 하나를 새끼손가락에 끼면은 어떨까? 그렇게 하면 되죠. 자, 그다음에 다음 장. 이것도 키시미시. 어, 여기 있다. 정전이 난 상태에 파워실 열쇠를 찾아서 전원을 복구시키시오. 아이고. 퍼즐을 맞추면 전원 돌아옴. 그래픽을 이용해 빨간 문을 열어 배터리를 챙기시오. 근데 이 배터리가 제가 크기를 잘못해가지고 조금 클 수도, 아니 조금 아니라 많이 클 수도 있어요. 자, 그럼 한번 찾아볼까요? 여기는 없네. 여기도 없고 여기도 없고. 어, 오, 여기 있다! 열쇠를 아, 이거 알, 알, 알. 알이 실종됐는데 이거는 제가 칸이 없어서, 아이고, 카메라도 해야 되고 이거 설명도 해야 되고. 퍼즐은 맞췄다고 칩시다. 왜냐면 한 손으로 퍼즐 맞추는 게 보통 일이 아니거든요. 자, 맞췄다고 치고 어디 숨는지 모르게 여기. 어우, 힘들어. 그다음에 이것도 제가 똑같이 만들었어요. <laughs> 잘 만들었죠? 그다음에 이거를 올려봅시다. 슉슉. 이거는 제가 계약 첫날 때 이거를 딱 가져가가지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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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거예요. 이거를 계약 때 딱 가져가가지고 제가 할 거예요. 이거를 친구들한테 해보라고 줄을 서보라고 할 거예요. 그러면 저는 당연히 인싸가 되겠죠? 아니 말고 여기 안에 잘 넣어서 다시 끼워줍니다. 이 커터칼로 손 자르느라 <laughs> 진짜 힘들었어요 지금. 그래가지고 이게 엉망진창인 그 상, 상, 상태거든요. 이, 이게 조금 엉망진창인 상태입니다. 다음 장으로 넘어가면은 짜잔. 또 정전이 나서 잠겨버린 빨간 문을 열기 위해 상자 속 숨겨진 배터리 세 개를 찾아 여시오 라고 써져 있는데요. 아까 챙긴 이 배터리 아, 크기가 많이 좀 크죠? 그래가지고 이걸 마지막에다가 넣어야 크기 정렬이 돼요. 그 다음에 찾아봅시다. 음, 아, 고양, 고양. 아후, 우리 집 카메라 거치대가 없어 진짜. 응, 여기는 왜 없죠? 어, 여기 하나 있어요. 아, 카메라 거치대 좀 사지 그랬어, 엄마 아빠. 어디가 구멍이야? 옙. 옙, 잠깐만요. 넣고 오겠습니다. 샤라짠 넣고 왔어요. 자, 여기에 하나가 더 있네. 이것도 넣고 오겠습니다. 넣고 와요, 넣고 와요, 넣고 오겠습니다. 이, 아, 한 손으로 하려니까 이게 진짜 안, 안, 어찌저찌 끼어 나왔습니다. 어, 뭐야? 이거 탈출. 아, 이거 다, 다시 놓고. 아니에요. 어, 뭐야? 갑자기. 다 그냥 찍은 건데. 이거 사실 제가 아까 영상 찍는다고 아빠 보고 숨겨달라고 했거든요. 그 다음에 빨간 문. 이 접혀가지고 이게 테이프가 접혀버려가지고. 자, 그래픽을 끼, 끼, 낄 건데. 여러분, 제가 잠깐만요. 조금만 핸드폰 놓을게요. 잠깐만요, 여러분. 오, 저 여기 있습니다. <laughs> 여러분, 제가 새끼손가락에 끼니까 이게 헐렁해요. 응? 어, 이거 봐. 저는 이게 제일 싫어요. 이거 정리할 때 완전 지겹거든요. 그냥 이거 안 끼면 안 돼요? 안 낄게요. 아, 이거 해야 되는구나. 띠. 자, 가. 됐다.
어, 양쪽 그래픽을 이용해 잠긴 문을 열고 작동 버튼을 누르시오. 파란 기계에 부품 넣고 조립하고 색칠이 되면 완성된 장난감을 챙기시오. 음. 아, 아, 고양이 머리를 제가 이거 크기 조절을, 크기 조절을 잘못해가지고 너무 크게 만들어버렸는데 이쁘죠? 귀엽죠? 그래도 귀엽죠? 이 안에다가 넣어주고, 음, 자, 이거 너무 아파요, 손이. 카메라 조절하려 설명하려. 그리고 이거 밥 먹을 때 절대 보지 마세요. 이따가 더러운 얘기 나올 것 같아요. 아, 지금 나올 것 같네요. 밥을 먹고 있으신 분들은 뒤로 가기 부탁드립니다. 안 되죠. 됐다. 다시 띠띠띠 띠띠띠 문을 닫고 손이 아파. 냐옹냐옹냐옹. 실제로 제가 루키밍, 루키밍 티비에서 어쨌든 이, 이, 이 냐옹냐옹 소리를 듣자마자 빵 터졌어요. 진짜로. 어, 어떻게 벌써 십 분이나 찍어버렸어. 이거는, 아이고, 제가 잘, 어디 갔지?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짜잔, 냐옹냐옹냐옹 이러시더라고요, 진짜. 자, <laughs> 어, 난 너무 빵 터졌어. 제가 이거 흰색이 안 나와가지고 이거밖에 못 칠했어요, 진짜. 흰색이, 흰색이가 안 나왔어. 흰색이가. 아, 근데 지금 아니야. 한번 해볼까? 근데 제가 주사위가 없어가지고요. 한번 여러분들이 고르는 걸로 해볼게요. 자, 귀를 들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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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맞다. <laughs> 장난감 온. 제가 이거 영역 색종이가 없어가지고 색칠을 했어요. 그랬더니 여기 번졌네요. 괜찮아요. 뭐 오래된 것 같기도 하고 폐쇄된 거겠죠? 이 컨셉이. 어쨌든 그런 것 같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또 땄어요. 예. 폐, 폐, 폐쇄됐는데. 아우, 지금.
아, 잠깐만. 나 지금 너무 힘들어. 이러다가 나 죽어. 어쨌다. 허기가 나오고 있고요. 참고로 초등학생이랍니다. 초등학교 저학년. 슉슉슉 다시 왔습니다. 허기가 여기 있네요. 허기 발이 접혔네요. 허기 자랑하려고 <laughs> 잘 만들었죠. 여러분들이 골라주세요. 이 주사위를. 뭐라고요? 뭐라고요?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내가 그걸로 해줄게. 그걸로. 너네 방금 오 골랐지? 오! 오! 오케이, 오 가도록 하겠습니다. 일, 일, 이, 삼, 사, 오. 그 다음에 뭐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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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칸! 야, 세 칸이면 나 죽는다고요. 어, 잠깐만, 안 죽네? 하나, 둘, 셋. 제가 거리 계산을 잘못하네요. 두 칸 더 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야, 잠깐만. 뭐라고? 네 칸? 아, 알겠어. 응, 내가 이 특각을 뽑아줘야겠어. 하나, 둘, 셋, 넷. 어, 어려워. 이렇게 해가지고 이 게임은 끝이 납니다. 이렇게 다시 잘 넣어주고 슉, 아, 슉. 다음 장. 마지막 장이네요. 제가 근데 이거를 잘 봉인을 못 해가지고. 자, 아이고, 아이고, 어디가, 어디가? 어, 잠깐만, 초점, 초점 이상해. 초점 돌아와. 아, 초점 돌아왔다. 아, 다시. 아. 원래 이러는 게 정상인가? 꽃으로 잠긴 문을 열어서 봉인된 파피를 꺼내시오. 열어볼게요. 슉, 슉. 파피, 봉인 해제. 와! 자, 그럼 다시 정리를. 자, 그럼. 아니, 왜, 아니, 초점이 가까이 안 가면 흐려져. 잠깐만. 초점 흐려도 어쩔 수 없어요. 이건 제 잘못이 아니라 이 구진 핸드폰 잘못이에요. 구진 핸드폰. 그냥 이렇게 대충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좀, 아이고, 아이고, 너무 대충 했다. 여기 아니라, 얍! 하고.
안 붙어, 얘네가. 사실 이렇게 쓸데없는 그런 걸 한 것은 제가 할 게 없어서 그래요. 진짜 할 게 없어서. 어, 할 게 없어서 그랬어. 미안해. 미안해요. 미안해요. 그럼 끄겠습니다. 안녕. 자, 끄, 끄겠습니다. 안녕.